네, 오늘은 샌드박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우선 샌드박스 꽤 여기서 이제 오랜 시간 싸움이 좀 이어지고 있는데 요거 좀 추가 체크해 드릴게요. 사실 별로 그렇게 크게 달라지거나 그런 건 없어요. 근데 최근에 시장이 순간적으로 좀 조정을 한번 보여주긴 했는데 거기서도 어쨌든 큰 반응이 없잖아요. 이게 결국에는 어쨌든 여러분 이것만 기억하시면 되거든요. 세상에 그 어떤 악재도요, 가격으로까지 이어지지 않으면 악재 아닌 거예요. 호재도 마찬가지예요. 엄청 대단하고 진짜 세상을 다 바꿔버릴 것 같은 호재여도 가격 반응 없으면 호재 아닌 겁니다. 이 얘기를 왜, 왜 해드리냐? 시장이 어쩌고 저쩌고 뭔 얘기 어쩌고 저쩌고 해도 가격 반응 없으면 그건 악재 아닌 거예요. 시장이 요즘 최근에 조금 조정 나왔다라고 해가지고 막 괜히 불안감 가질 필요 없어요. 어차피 가격으로 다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변화사항이 지금 크게 없고 여기 지점에서는 그냥 예상된 움직임에서 움직임 만들어 나가고 있는 거다. 이 정도로 보시면 돼요. 여기서 우선 얘 큰 틀은 박스권 그대로 기조가 유지가 잘 되고 있어요. 여기서 이렇다 저렇다 할 만한 부분은 우선 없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지금 약간 이렇게 약간 진폭이 작아지고 있죠. 진폭이 잘, 작아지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땅땅 치려고 하거든요. 오히려 지금 구간은 순간적인 움직임이 한번 나올 가능성이 열리고 있는 자리라서 예의주시할 필요는 있지만 어쨌든 뭐 장기 저점이 뚫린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단기 저점이 뚫린 것도 아니고 뭔가 별다른 지금 반응이 없기 때문에 아직까지 이렇다 저렇다 할 만한 부분이 없으니까 여러분들은 이것만 알고 계시면 돼요. 어쨌든 지금 어 박스권. 박스권 안에서 뭔가 위든 아래든 순간적으로 움직임은 보여줄 가능성이 높구나. 예의주시는 하자. 여기서 순간적으로 위로 쳐주면 오백 원까지는 금방 갈 거고 아래로 쳐준다라고 하면 여기까지 터치를 하면서 깨지나 안 깨지나 확인을 할 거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대응할 준비하자. 여기서 여기서 바로 가는 움직임이 나와주는 게 당연히 제일 베스트고 내려준다라고 했었을 때 어쨌든 장기 저점을 안 뚫리면 눌렀다가 다시 반등 치면서 가긴 할 거거든요. 내가 이거 버틸 자신이 있으면 그냥 여기까지 러프하게 잡고 커트라인 잡고 천천히 지켜보는 거고 난 좀 민감하고 예민하게 반응하는 타입이야. 조금만 떨어져도 막 밤잠을 못 자요. 이러신 분들은 짧게 짧게 커트 치고 밑에서 다시 받는 전략, 이런 전략들을 세워놓고 그거에 맞춰서 움직이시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정리를 좀 해드리면 지금 박스권 안에서 변화 없으니까 너무 개의치 않은, 뭐 크게 막 걱정하시고 이러실 필요 없다. 여기서 어쨌든 조만간 진폭이 작아진 거, 작아지고 있는 걸로 봤었을 때 퉁 한 방에 쳐줄 수도 있고 눌렀다가 퉁이 될 수도 있어요. 이건 어쨌든 순간적으로 나온 움직임이기 때문에 뭐가 나오나 지켜보시되 큰 흐름상은 여기만 안 깨지면 솔직하게 상관없다. 그래서 홀딩하실 분들은 여기까지는 홀딩하셔도 되고 나는 짧게 짧게 쳐야 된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자리에서 또 요저점 짧게 잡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뭐 일 차 목표가는 오백 원 잡고 보시면 됩니다. 박스권은 하단에서 자리 잡으면 상단까지 가는 게 국룰이기 때문에 하단에서 잡아서 상단까지 가는 것들 충분히 기대하면서 볼 수 있으니까 오백 원 정도를 일 차 목표가 잡고 보시고 부분 익절이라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넘어가게 된다라고 하면 이제 그때서부터 뭐예요? 큰 흐름상의 박스권 흐름으로 넘어가게 되면서 그 다음 자리 대략적으로 천이백 원, 천삼백 원까지 볼 수 있으니까 요 라인들만 좀 잘 체크를 해놓으시고 보시면 더욱더 도움이 되실 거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면 이해가 좀 되셨을 것 같으니까 당분간 요거 좀 참고하시면서 보고 계시고, 지금 영상에서 설명드린 거 토대로 해가지고 여기서 뭐 타점이 나올 수도 있고요. 뭐 아니면 혹시 이탈각이 나오게 된다라고 하든지, 뭐 아니면 목표 구간에 도달하는 순간들이 온다라고 하든지, 이런 것들을 좀 보고 있다가 알림방에서 공유 드릴 수 있는 게 있으면 같이 정보기를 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영상도 제가 어지간 만큼 설명은 드리려고 정말 하는데 이걸 지금 찍고 있다 보니까 지금까지 얘기는 해드려도 다음 얘기 다음 변수를 지금 막 모조리 다 할 수는 또 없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좀 보완을 해주기 위해서 실시간 운영하고 있는 게 여기 나와 있는 알림방이니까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영상 병행하시면서 보시면 훨씬 더 도움되실 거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는 이런 식으로 종목 공유를 매일같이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하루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정도씩은 매일같이 올려드리려고 하고 있고, 뭐 정말 장이 안 좋은 날들은 오늘 진짜 너무 안 좋으니까 매매할 종목이 없으니까 그냥 패스하자라고 올려드리긴 하는데, 뭐 그런 날들은 그렇게 많지 않고요. 뭐 장이 진짜 엄청 심각할 정도로 빠지지 않는 이상 한두 종목씩은 매일같이 매매할 만한 종목들이 나오고 그날 강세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관련해서 타점이 나오면 같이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요걸 공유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 수익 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거기다가 더해가지고 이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것들 백날 이거 이론만 보면 뭐합니까 여러분들. 이론을 실제로 행동으로 옮겨서 요거를 이제 자기가 실전 속에서 아, 요런 타이밍에 이걸 올려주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두 눈으로 보면서 좀 확인을 하시면서 따라오셔야 여러분들 실력도 일취월장하는 거고, 거기에 수익까지 같이 얻어 가시면 더 좋은 거니까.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제가 아, 실, 이 양반이 이 말로만 이 영상에 써드는 게 아니라 진짜로 이런 타이밍에 이렇게 공략을 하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 같이 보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같이 종목 공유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종목을 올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실시간 대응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수익이 났었을 땐 수익이 났다 알림 드리고요. 손절이 필요할 때는 손절 알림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무료방에서 이렇게까지 저희가 진행을 하나요? 저희는 그래도 상식적으로 계속해서 진행을 좀 하려고 하고 있고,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보면서 아, 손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고 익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서 같이 따라오시면은 계속 이걸 돌리고 돌리다 보면은 안정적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서 좀 수익을 내는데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고, 이 대응하는 타이밍이 원래 제일 어려운 거거든요. 이게 진짜로 들어가는 거야 용기로 어떻게든 들어간다라고 쳐봅시다. 대부분 처음엔 그렇게 들어가니까요. 근데 대부분 거, 그 속에서 효율적으로 대응을 못해서 문제가 항상 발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대응 타이밍이 요렇게 진행이 되는 거구나 같이 보시면서 따라오시면은 훨씬 공부용으로도 도움이 되고 이런 식으로 수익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아, 대응도 같이 진행하고 있구나, 요것도 좀 보시고, 그 다음에 실시간 라이브 방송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진행되는 거 아닙니다. 이 방에서만 진행을 하고 있는 실시간 라이브 교육 방송, 소통 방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고 있다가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릴 게 생기면은 요거 라이브 방송을 켜가지고 안에 계신 분들한테 설명도 같이 드리고 있고, 지금 비트의 방향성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 이런 것들도 설명드리고, 중요한 뉴스들 나오면 그런 거 브리핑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조금 핫한 종목들 제가 유튜브로도 많이 올려드리고는 있지만 요 속에 들어와서 유, 이, 요 실시간 방송은 시간 제한이 없기 때문에 제가 영, 여러분들 영상은 십 분 넘어가기 시작하면 사실 집중력 떨어서 잘 안 보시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짧게 끊는 경향이 있지만 라이브 방송에서는 제가 담을 수 있는 많은 얘기들을 다 담아가지고 설명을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시간 구애도 받지 않고, 그래서 라이브 방송 같이 진행하면서 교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다라는 거, 요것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이 종목들 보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뭐 빠진 종목이, 이게 보통 빠질 때 시장 하락으로 빠지는 경우가 있고요. 진짜 악재로 빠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악재로 빠진 경우는 당연히 손절치고 나와야지. 근데 단순하게 시장이 조정이 나왔는데 기존의 흐름이 좋다가 시장이 조정이 나와가지고 하락이 나온 경우들 같은 경우에는 시장 반등 나올 때 금방 회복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이 아, 순간적인 낙폭이 나왔지만 이건 시장 조정, 시장 조정으로 인해 가지고 좀 하락이 나온 거다라고 판단되는 경우에 순간적으로 물리셔가지고 막 들어오셔가지고 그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서, 그래서 보고 있다가 아, 요런 것들은 혹시 물리신 분들이 있으면은 좀 추매 타이밍이 될 수 있다, 요런 것들 좀 설명드리면서 같이 이런 것들도 참고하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내가 가진 종목이, 내가 들어간 종목이 아 이거 약간 지금 물려있는데 평단가 관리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이렇게 보고 계시다가 저희가 요 타이밍 보고 있다 같이 올려드리면은 아 요럴 때 지금 하면 되겠구나, 조금 더 자신 있게 들어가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런 것들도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추매 타이밍 나오면 이런 것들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오전 오후로 두 차례에 걸쳐서 계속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뭐 무엇보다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시장이에요. 어쨌든 이 시장이 받쳐주고 비트코인을 이해를 하고 있어야, 지금 비트가 빠지는 장 속에서 물론 순간순간 상승이 나와주는 단기 종목들을 치는 것들도 뭐 의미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큰 상승은 시장이 받쳐줄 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지금 오늘 시장 상황이 어떠하니까 오늘은 어떤 식으로 좀 이 진입을 하고 아니면은 어떤 식으로 관찰을 하고 어떤 관점으로 시나리오를 짜고 있어야 됐구나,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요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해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브리핑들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브리핑만 해드리는 게 아니라 미증시도 브리핑을 당연히 해드리고 있죠. 왜? 어차피 야간에 미증시가 움직여주고 나서 거기서 한 템포가 나와줬던 것들을 이후에 이 그 다음날 우리나라로 넘어오는 장이죠. 우리나라 장까지 계속해서 흐름을 이어나가기 때문에 미증시에서 어떤 식의 일들이 벌어졌었고 어떤 흐름들을 태우고 가고 있는 건지 이런 것들도 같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요것뿐만이 아니라 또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지표 발표 같은 것들도 굉장히 순간적으로 특히나 에프오엠씨라든가 뭐 씨피아이라든가 피피아이라든가 뭐 피씨이 가격지수라든가 이런 발표가 있는 날들 같은 경우에는 엄청나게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미리 좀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도 좀 같이 설명드리면서 가고 있고요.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좀 알면 좋은 내용들이나 정보들이 있으면 즉각 즉각 올려드리면서 같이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무료니까요. 같이 한 번씩 들어오셔가지고 살펴보시면 훨씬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아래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요거를 하는 이유가 사실 처음에 옛날에는 저희가 이걸 그냥 공개방으로 돌려놨었더니만 아주 그냥 난리입니다. 난리. 들어오면은 사람들이 막 여러, 여러분들 같이 선량한 일반 분들은 상관이 없어요. 근데 막 무슨 스파인지 막 타사인 사람들인지 들어와가지고 막 뭐 이상한 거 도배를 하고 막 난리를 칩니다. 그래가지고 방을 운영을 할 수가 없어서 비밀번호 방으로 잠궈놨고, 최소한 그래도 여러분들이 자기 이 성함만 남겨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최소한 그래도 자기 성함 내고 들어오신데 그런 분, 그런 행동을 하실 분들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막 방을 폭파시키려고 막 난리를 치고 이런 분들은 당연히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차원에서 확인 차원에서 여러분들한테 성함을 보내달라고 하는 거니까 요 아래에 있는 번호로 이 성함 문자로만 남겨주시면은 이 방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무료 정보 공유방 이 설명 드리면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